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선관위가 사전선거 조작설 유포자를 경찰에 고발했다. 아, 이렇게 이제 어제 기사에 나왔는데요. 자, 오늘 기사를 보니까 이 선관위가 사전선거 조작설을 어, 유포한 자를 어, 경찰에 고발했는데 그 사람이 예, 황교안 전 총리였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황교안 전 총리는 에, 이 검사장 출신이죠. 거기에다가 법무부 장관도 했고, 어, 그리고 대통령 권한 대행도 했습니다. 근데 이러한 분이 어, 사전선거, 부정선거 이런 의혹을 에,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어, 정부와, 에, 윤석열 정부와 그리고 국힘이 에, 적극적으로 에, 이 의혹을 특검을 통해서 밝, 에, 밝힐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난 선거 때 보면은 에, 사전선거에서 뭐 소쿠리 선거니, 뭐 비닐봉투 선거니, 또 씨씨티비의 문제점, 에, 또 어떤 사람은 어, 투표를 한 번만 해야 되는데 사전선거 때 하고 본투표 때도 가능한 상황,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것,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지난 총선 같은 경우는 백이십 건의 소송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 또한 의혹을 갖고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선관위가 사전선거 조작설 유포자로 지목해가지고 경찰에 고발하기 전에 일단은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의혹, 이러한 부분을 어, 밝히는 것이 먼저 중요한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에, 지금 이렇게 보게 되면은 선관위가 에, 황교안 경찰 고발, 사전투표 조작, 에, 특정 정당 지지 신문 광고했다 해가지고 어, 이 부정선거와의 전쟁을 하고 있는 에, 이러한 또 황교안 어, 전 총리를 또 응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네, 그래서 어, 선관위는 A씨가 지난 대선에서 유사한 혐의로 이미 고발되었음에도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계속 유권자들의 사전투표 자유를 침해하고 있어 재차 고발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본투표일이 있는데 왜 굳이 사전투표가 있을 필요가 있느냐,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광복절이 있으면 광복절이지 사전 광복절이 있을 필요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사전투표 자체를 폐지하는 것이 옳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아무리 국민들이 외쳐도 안 된다 그러면은 예, 우리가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를 통해서 국민투표로 결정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국민들이 예, 억울함을 당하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네, 그리고 중앙선관위가 네, 황교안을 경찰 고발했다. 사전투표 조작, 광고 게재, 에, 이렇게 해가지고 또 고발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어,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굉장한 논란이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에, 우선 중요한 부분들은 어, 우리 국민들이 지난 선거에도 여러 가지 부실선거, 불법선거, 에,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이 굉장히 많고, 에, 결국에는 노정희 선관위원장이 에, 사퇴를 했죠. 뭐 잘못이 없으면 사퇴를 안 하지 않, 안, 안 하지 않겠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에, 사표, 사퇴도 했고, 그리고 지금 이러한 문제들이 계속 부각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어, 부정선거 특검, 네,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전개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